그때 마침 별주부가 그것을 바라보니 호랑이란 놈이 바위에 덜렁 앉았는디 나를 토끼로 봤던 모양이여.
화상을 갖고 갔지만 익히 아는 치라고 미처 내 펴보지도 못하고 하는 말이.
거 토끼가 조그마한 짐승인 줄 알았더니 아주 어마하게 생겼는걸. 그러나 내가 저를 불러왔으니 내가 불러줘서 낫겠구나. 저기 저놈이 벌거먹고 온몸에 가죽 좀 베기고 얼숭덜숭 홍배 배생하나 이야 하고 부른다는 것이 수로 말리를 아래턱으로 어떻게 밀고 들어왔던지 아래턱이 뻣뻣하여 조금 늦춰서 부른다는 것이 퇴퇴퇴 고생하이야.
고생원.
첩첩산중에 호랑이와 샘 듣기는 처음이라 대야지고 뭐고 다 내동댕이 치고 솥에 한번 내려와 보는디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이 깊은 걸로 한 짐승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나 잔뜩 깜깜이 넘고 고개 같은 뒷다리 전동 같은 앞다리 새남 같은 발톱으로 엄동설한의 발자국으로 잔디 뿌리 왕모래 차르르 해치고 주먹이 떡 벌리고 자네 앞에가 우뚝 서 앵앵 하는 소리 산천이 맞고 땅이 툭 꺼지난 듯 자네가 깜짝 놀라 목을 우렁치고 가만히 엎드려 슬쩍. 그때 어부가 부자가 된 흥부집을 찾아가서
야, 흥보야, 저 우묵에 있는 거 저것이 무엇이냐?
예, 그것이 화초장이올시다.
화초장? 그러면 그 속에 뭐 들었냐?
예, 은근 무화과 담뿍 들었지요.
그러면 그거 나 주라.
그렇지 않아도 형님 건너가시면 드릴라고 목지어 놔뒀지요.
이리 내놔. 내가 지고 갈란다.
형님 그냥 건너가시면 내일 아침 하인에게 지어 보내드리지요.
시식 잡는 놈 밤새 좋은 보물은 다 빼내고 빈 괴만 보내라고? 아서라, 매사는 무려 튼튼이라 했으니 내가 짊어지고 갈란다.
이놈이 화초장을 짊어지고 가면서 잊어버릴까봐 후회하면서 가는디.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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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또랑을 건너뛰다 아차 내가 잊었다. 초장 초장 아니다. 간장 전장 아니다. 고추장 된장 아니다. 송장 무들장 아니다. 이놈이 거꾸로 붙이면서도 모르겠다. 장화초 조장화. 아이고 이건 무엇이냐. 갑갑하여서 내가 못 살겠다. 아이고 이건 무엇이냐. 저희 집으로 들어가면 여보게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구석이라고 들어오면 우르르르르 쫓아나와서 영접하는 게 도리가 옳지. 자이부동이 웬일인가. 에헤라 이 사람 몹쓸 사람. 놀부마누래 나온다. 놀부마누래 나와. 영감 오신 줄 내 몰랐소. 영감 오신 줄 내가 몰랐소. 이리 오시오 이리 와.
그때요, 이도령과 춘향이가 사랑가를 즐기는디.
이에 춘향아 이리 오너라. 아이 부끄럽사옵니다. 너와 내가 단둘이 우정한데 부끄럽긴 뭐가 부끄럽단 말이더냐. 우리 정장도 하고 업고도 한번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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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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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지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옥공지 떼뜨리고 볶는 백점을 따르 무엇이든 발라버리고 붉은 점은 국떡 강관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도를 주랴 보도를 주랴 귤병 사탕을 애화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당동지 지르지 허니 왜 가지단차를 먹으려느냐. 지금 덜덜 개살구 작은 이도령 쓰는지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저리 가거라 밑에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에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새를 보자. 빵 웃어라 입속을 보자. 아마도 내 사랑아.